아무래도 배우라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한 연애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네가 너무 좋아. 역시 내 욕심인 걸까? 부담되면 거절해도 괜찮아. 난 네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.
평범한 연애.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. 네가 내 남친인데.
어, 그럼 우리 사귀는 거야? 아, 유리안 안 보이니까 허전하네. 오늘 촬영은 잘하고 있으려나? 생각보다 댓글 반응도 괜찮고 귀엽다는 사람들도 많아서 다행이야. 뭐, 유리안 귀여운 건 사실이지. <laughs> 그럼 우리 사귀는 거다?
어, 부족하지만 잘 부탁해.
너가 뭐가 부족해. 리언이 넌 완벽해.
아이, 뭐야, 쑥스럽게. 근데 나 연애는 처음인데.
정말? 그럼 처음이자 마지막 연애 되도록 내가 더 잘해야겠네. 고마워. 내 여자친구 해줘서. 아, 우리 놀이기구 탈래? 나 아직 시간 좀 남았는데.
그래. 안녕하세요, 로사예요. 오늘은 맛있는 피자 그리고 스파게티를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<coughs> 아, 맛없어. 아, 안 되겠다. 오늘도 먹뱃하면서 찍어야겠네. 편집만 잘하면 다 먹은 것처럼 되니까 상관없지 뭐. 먹방 유튜버 참 쉽다니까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카야랑 콜라보 때는 뭘 먹지? 그때는 먹뱃 못하니까 다 먹어야겠네. 뭐 먹타면 되지? <laughs> 아, 카야 보고 싶다. 데려다줘서 고마워.
고맙긴. 더 놀고 싶었는데 촬영 때문에 조금밖에 못 놀아서 아쉽다. 사람도 없어서 진짜 좋았는데.
다음에 또 가면 되지.
야, 유리안, 촬영 잘했냐?
어, 준아.
헐, 미르다. 미르 맞죠?
아, 여긴 내 친구 준이. 유치원 때부터 친구였어.
아, 안녕하세요. 우와, 실물 진짜 잘생겼네요. 연예인이라 그런지 다르긴 다르다. 아, 감사합니다. 리언아, 그럼 잘 들어가고 연락할게.
어, 촬영 잘해.
아주 눈에서 꿀이 떨어지는구만. 그렇게 좋냐?
그래, 좋다.
아이고, 금사빠가 이번엔 얼마나 가려나.
치, 아니거든? 영원히 미르만 좋아할 거니까 신경 끄셔.
근데 미르가 왜 널 데려다줘?
그, 그냥 친하니까 가는 길에 태워다 준 거지 뭐.
음, 그래?
근데 너는 우리 동네 왜 온 건데?
아, 이거 오늘 수업 필기한 거랑 숙제 적은 거. 집에 가서 봐라.
헐, 소름.
갑자기 왜 이렇게 친절해?
잘해줘도 난리냐? 저번 주도 촬영 빠졌을 때 진도 못 따라갔었잖아.
오, 이준, 츤데레야 뭐야? 고마워. 내일 돌려줄게.
설마 맨입으로 받을 생각은 아니지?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.
아휴, 네가 그럼 그렇지. 알았어. 내일 매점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.
비싼 거 먹어야지. 간다. 내일 보자.
어, 잘 가. 미르가, 미르가 내 남자친구가 됐어. 아, 말도 안 돼. 내가 미르 여자친구라니. 나 진짜 성덕 중에 성덕이다. 아, 카야, 일찍 왔네?
누나, 오늘 우리 촬영 날도 아닌데 뭐였네?
아, 우리 네 명 인터뷰한다던데? 아, 카야, 이거 선물.
이게 뭐야?
아, 최신 폰이야. 연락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해서 하나 샀어. 매니저 오빠 없을 때 얼른 받아.
아, 고맙긴 한데 우리는 폰 금지라서.
그래서 안 받을 거야? 생각해서 산 건데.
누나, 혹시 나 좋아해?
아, 야, 쑥스럽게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면 어떡해.
아, 미안한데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.
그게 누군데? 십삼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